여기 내려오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뚫을 힘은 조금 버겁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그러면 무조건 신규 매수하시는 분은 자제를 하시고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파는 게 정답인 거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 이차전지 말씀해 주셔서, 자, 이차전지 엘지엔솔루션은요?
예. 아, 아, 이것도 꽤 요, 요, 요번에 여기에서 반등이 그래도 꽤 많이 왔네요. 이거 백이십일 선을 바닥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온 거고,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백이십일 선 밑으로 한참 내려갔다가 이제 백이십일 선을 탈환을 한 거예요.
네. 음,
탈환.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 이게 백이십일 선이거든요. 여기가. 근데 이걸 지지를 했어야 되는데 이걸 여지없이 깼어요.
음,
요것도 보세요. 여기 오일선이 위에서 누르고 있죠.
네.
그러니까 요 조짐이 있을 때는 중간에서 사면 안 돼요. 그래서 요게 백이십일 선이 깨지면서 투자를 망설였던 거예요. 저런 게 대형주가 여지없이 깨지네 싶으니까는 사기가 뭐했던 거예요.
음,
다른 것들도 다. 그래서 그렇지만 요번에 백이십일 선을 이렇게 이제 지지선으로 해가지고 이 힘이 딸리기 때문에 이걸 뚫고 가기가 좀 어렵겠더라고요. 제가 고민했던 부분이에요. 여기서 좀 횡보하지 않을까. 요번에 또 테슬라가 계속해서 올라온 덕도 있죠. 이차 전지주가 반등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네.
그 다음에 에코프로도 한번 볼까요?
음,
사람들이 관심이 매우 많은 종목.
네. 에코프로.
예, 이거는 원체 이슈도 크고 말도 많고 뭐 그런 주식이다 보니까는 지난번에 방송했을 때가 요때였어요.
네.
그래서 보초는 세워뒀는데 이십일 선은 너무 약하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더 갈 수도 있고 좀 보자고 그랬다는 거예요.
아, 네. 네.
근데 이날 호재가 나왔던 거는 이제 육천억 그 회장님이 이익을 포기한다고 그래가지고 급등을 했던 거죠. 딱 급등을 하고서 딱 보니까 어, 팔십만 원 근처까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쌍봉 비슷하니까 아, 여기에서 사서 물리신 분들이 잽싸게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팔았겠지. 그때 다른 이차 전지들은 떨어지고 있는 와중이었으니까는 파는 게 정답이에요.
네.
그러고서는 여기에서 이제 꺾이는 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무조건 조금 이제 신규 매수하시는 분은 자제를 하시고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파는 게 정답인 거죠.
음, 네. 네. 음,
그리고서는 여기에서 보면 이제 역배열이란 말이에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하는데 지금도 이거는 다른 것들은 백이십일 선도 깨졌지만은 제가 원체 이슈가 많은 종목이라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날 떨어진 거는 또 주간증가 거기에서 성장성에 이제 의문을 제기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요날 급락을 했거든요.
네.
근데 또 여기 육십일 선 다 하니까 이때 또 급등을 시켜놨고 다른 초격차에서 투자한다고 대규모 투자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테슬라 올라가고 그러면서 또 혜택을 받던 거고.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 여기 내려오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뚫을 힘은 조금 버겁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이것도 역시 올라갈 때 이런 거래량에 비해서는 지금 거래량이 엄청 적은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 여기 육십일선 있잖아요.
네.
일봉으로. 육십일선 오십만 원을 지지선으로 해가지고 요날은 사십구만 구천 원까지 갔던 거거든요. 그래서 오십팔만 원까지 왔던 거고, 그래서 이틀 오십팔만 원까지 왔는데 여기서 위에서 저항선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가두리식으로 쭉 횡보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네. 네. 음.
박스권에서.
떨어지진 않지만 또 오르지도 않는 좀 횡보로 생각하는 건가요?
네, 횡보로. 네, 오십만 원을 바닥으로 해서 육십만 원을 박스권 상단으로 해서, 네, 그래서 당분간 이어지지 않을까 싶은 거고.
네. 에코프로 비엠도 비슷하게 보시네요, 그러면?
아, 그렇죠. 요거는 다른 호재로 인해 가지고 조금 더 올라갔던 거고, 이것도 이제 육십일선 요 때는 뭐 떨어지고 그랬는데 요거 에코프로하고 비슷하게 가겠죠.
네.
예.
음.
특별하지는 않을 것 같고.
포스코홀딩스는요?
이거 좋잖아요. 요게 오히려 더 보다 더 안정적이에요. 예.
아.
이게 이제 아주 그 급등한 것도 없고, 역시 육십일선을 지지선으로 해가지고.
네.
그러니까는 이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저도 엄청 많이 고민을 많이 하고 많이 생각을 하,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결국에는 하반기에 경기 회복이 되고 지수가 올라가면, 지수가 예를 들어서 갈지 안 갈지 모르지만은 이천팔백이 넘어서 이천구백 정도까지 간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많이 회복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삼성전자나 반도체주만 갈 수 없기 때문에 어, 이거는 실적들도 괜찮고 그러니까는 더물에서 전고점을 뚫는다고는 보기 어렵지만은 이제 전고점에 한 팔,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거고, 어, 전제 조건이 이제 그거예요.
네. 음.
지수 전체가 우호적으로 바뀌면서 만약에 지수가 가면은 여기에서는 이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돼서 올라갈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네. 포스코 퓨처엠은요?
똑같아요. 이건 포스코 홀딩스하고 지금 본 거 있잖아요.
음. 네.
그거하고 거의 비슷하게 지금 이렇게 급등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육십일선을 타고서 이렇게 완만하게 이렇게 가는데, 이제 그래프상으로는 저점을 이제 여기에서 삼십만 원이 깨졌었거든요.
네.
삼십만 원을 저점으로 해가지고 삼십일, 이만 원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쭉 같은 다른 이차 전지들하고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싶은 건데, 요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 패턴이 나오는 거는 당분간은 좀 어렵지 않나 싶은 거예요.
음.
전체적으로.
음.
음.
그래도 에코프로 쪽보다는 포스코 쪽을 더 좋게 보시네요.
에코프로는 실적도 좋고 성장성도 해서 급등한 부분이 있잖아요.
음.
근데 이거는 그렇게 급등하지는 않았다는 얘기지, 이제.
음.
그러다 보니까 또 차트가 조금 보다 더 안정적으로 나오는 거지, 이제.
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요?
이거는 뭐 많이 봤어요. 이거 십칠만 원 선을 바닥으로 해가지고 이거 아주 그래프가 좋아요. 이것도 그러니까는 이런 급등세는 안 나오는데 똑같아요. 그래프가 지금 본 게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지지선으로 해가지고 안정적으로 가지 않나 싶은 거예요. 이거 십팔만 원. 요거는 이제 보다 더, 더 안정적이지. 실적은 오히려 더 별로 안 좋아요. 그 삼성 에스디아이나 이런 것보다.
네.
그렇지만은 이제 그런 것들하고 우리가 기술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이거는 벌써 전에부터 그랬던 거예요.
네.
이거는 백이십일 선을 바닥으로 해가지고 십칠만 원이 안 깨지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서 계속 봤던 거예요, 이건. 안 봐도 빤한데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는 그때 급격히 올라서 그런지 그게 칠십만 원이 깨지고서 장중에 육십오만 원대까지 떨어졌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기 가격에 있는 거고 이거는 오히려 견조하게 예, 버팅기고서 좋아요.
네.
그러니까 기술적으로는 오히려 이게 더 안정적이죠.
음.
아까 그 보셨던 그거 POSCO홀딩스, 포스코 퓨처엠, 그 다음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에스케이 아이테크 같은 경우도 괜찮고 칠만 원 선, 칠만 원 선 그런 데도 괜찮고. 제가 보기에는 많이 안 떨어질 거로 봐요. 이 경우도 여기까지 있다가 여기까지. 이거는 고점 대비해서도 별로 안 떨어지잖아요. 그죠?
네.
구만 원이 다 됐는데.
엘엔에프는요?
엘엔에프도 괜찮네요. 여기도 좋네요. 딱 여기 이렇게 백이십일 선에서 딱 버팅겨주고서 한 번씩 올리잖아요.
음.
그러니까는 지금은 이제 투자자분들이 봄에 항상 어떤 크게 올라가잖아요.
네.
그러면 그게 뇌리에 아주 강하게 박혀 있다고. 기대 심리도 높고 그런 거를 일단 없애야 되는 거라고. 그리고서 전에처럼 이렇게 막 급등하게 이게 나올 수가 없단 말이에요. 시장 구조 자체가. 그러니까는 거기에서 대장 역할을 했던 에코프로 자체가 대거래량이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은 시장 분위기상 그 거래를 수반하고서 누가 거기에 사겠어요. 그러면 그거를 끌어올리려고 그러면 거-, 그게 뭐예요?
음.
거꾸로? 거기 다 매물대 아니야. 그러니까 그거를 소화시키고서 하려고 그러면 시간이 한참 걸린다는 얘기지.
음.
그러니까 박스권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거지.
음.
전체적으로.
음.
예. 지수가 상승하는 부분은 전부 다 반도체 덕에 상승을 하는 거지, 이제.
네. 음.
예, 그리고 코스닥이 요번에 올라온 거는 이제 테슬라가 올라오면서 이차 전지 쪽이 웬만큼 회복된 것들이 있잖아요.
네.
그게 올라오면서 이제 코스닥이 그래도 몇십 프로 올라왔지. 포인트상으로 이십 포인트, 이십, 삼십 포인트 올라왔잖아요.
음.
그러니까 팔백이십 포인트대까지 있다가 팔백오십 포인트대까지 올라왔으니까 십 퍼센트 이상 올라왔는데 딱 키 맞추면 딱, 딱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 딱 보시면 여기가 팔백십 포인트대잖아요. 근데 팔백오십이 넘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거만큼 코스닥 대장주들이 바닥 대비해가지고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십 퍼센트 채 안 되는 경우도 있고 그 정도 올라온 거고, 여기 구백이 넘었었잖아요.
네.
그러다가 이제 급락을 했다가 여기까지 떨어진 건데 단기적으로 많이 떨어진 건데 이거보다 더 많이 떨어진 대장주들이 있었고 요거 반등만큼 이차 전지 대장주들이 조금 올라간 거.
네. 음. 그러면 이제 이차전 주가들이 조정을 좀 많이 받았는데 이제 전고점까지는 좀 힘들다고 보시는 것 같네요.
네. 아, 그렇죠.
반등은 좀 하겠지만.
아, 전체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전고점까지 가려고 그러면 거의 올해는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있고, 만약에 지수가 하반기에 경기가 별안간 그냥 확 좋아져가지고 만약에 삼천 포인트도 넘고 그러면 또 이제 전고점 근처까지도 갈 수가 있겠죠.
네. 음. 네. 음.
예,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나냐면 일, 이월 달에 삼월 달까지 이차 전지가 올라간 거는 돈 쏠림 현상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차 전지만 올라가지 다른 건 아무것도 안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 한 섹터에 집중하다 보니까는 지수 대비해서 overshooting한 부분이 있는데 지금은 정신들을 좀 차린 거란 말이에요.
음.
그렇다고 뭐 기업 실적이 나빠진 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는 그 overshooting한 부분이 매물대로 지금 이제 작용을 하니까는 웬만해서는 그거가 뚫기가 어렵지 않나 싶은 거고, 다시 지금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신규 투자를 하려는 사람들이 그쪽보다는 아 반도체 쪽이 오랫동안 쉬고 그랬으니까는 또 그쪽 업황이 좀 개선된다고 하니까는 그쪽에서도 스몰 캡 중에서 급등하는 종목들이 좀 나오는 편이거든요.
네. 음. 네. 네. 음. 그럼 혹시나 이차전지에 좀 많은 개인분들이 물려 있으신 분들은 음. 지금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거는 이제 본인 소신에 따라서 틀리겠죠.
네.
그러니까 본인이 원래 올라갈 때 삼 년, 오 년 보라 그랬으니까는 삼 년, 오 년 존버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고, 그러니까는 새로 진입하시려는 분들은 또 이것저것 고려를 해서, 그러니까 개인 취향에 따라서 이제 결국에 개인 선택에 따라서 틀린 거죠.
네. 그렇죠. 네. 음. 최근에 또 건설 섹터들이 좀 주가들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그거는 그 우크라이나 재건 때문에 그 이슈로 해서 조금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건설 경기가 회복되고 그런 건 아니죠.
좀 어떻게 보세요? 네.
그래서 그거는 예, 전부 다 마찬가지예요.
디엘이엔씨도 네.
그러니까 제가 대부분 종목들 이렇게 현대 건설기가, 현대건설도 마찬가지고, 예, 현대건설은 특히 많이 안 빠졌죠.
현대건설도 그렇고요. 네.
이게 사우디 쪽에 네옴시티 그것도 그렇고, 현대건설기계도 마찬가지. 예.
대우건설, 지에스건설은 뭐 살짝 올랐네요.
조금 올라왔어요. 근데 아직은 본격적으로 이제 그쪽에 유동성 문제가 해결된 것도 아니고, 어, 그래서 국내 건설 말고 우크라이나 재건하고 사우디 네옴시티 그쪽 관련해 가지고 지수가 그 조금 움직인 거죠. 조금.
네.
네.
자, 요즘 조선은요?
조선은 요번에 많이 올랐죠. 네, 많이 올랐어요.
네.
이거는 수주도 많이 받고 그러다 보니까는 급등을 한 부분이 있죠.
네.
이쪽은 좋아요. 그런데 이 좋다고 해서 지금 사야 될 때는 아니죠. 그러니까 항상 지난달에 그거 질문하시지 않나?
네. 네.
하이브 같은 거, 엔터주.
네. 네네.
그 실적이 좋아서 거기까지 온 건데 그때 사라고 얘기하기는 뭐하죠.
네.
그죠?
아, 하이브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예.
하이브 지금 이렇게 돼 있고.
거기에서는 벌써 한 십 퍼센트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는 삼십만 원에서 여기까지 이십칠만, 딱 십 퍼센트 떨어졌죠.
음.
고점 대비, 고점에서.
네.
그러니까는 항상 우리가 쌀 때 얘기를 했으면 좋겠더라고.
음.
근데 항상 올라간 다음에 얘기를 하거든. 올라간 다음에 이슈가 되니까.
그렇죠. 올라가야 뉴스가 나오죠.
예. 아, 그렇지. 예.
<laughs> 와이지.
그래서, 예.
어, 와이지는 네.
어, 이거 요번에 급등을 했었어요. 그 엊그제.
네.
지금도 급등 구간이네.
야, 저 단기간에 한 십 일 만에 엄청 올랐네.
아, 예, 단기가. 아, 엄청 올랐어요. 와이지엔터.
와이지도 이렇고 또 제이와이피.
예, 제이와이피도 마찬가지로 이거 같이 올라가면서 갭상승을 했어요. 그죠?
네.
갭상승하면 대형주가 갭상승하면 안 되는데 대량 거래가 나오면서 갭상 좀 떨어져야지 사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음.
최소한 한 십일선까지 와야지 뭐 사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엔터주 같은 경우는 보면 이제 주봉으로 봐도 이렇게 차트가 굉장히 좋은데 앞으로도 좀 이렇게 단기적인 조정은 있어도 좀 좋게 보시, 보시나요?
예.
어떻게 보세요? 요즘 워낙 케이팝들이.
아, 원체 좋고 실적도 좋고 소속 멤버들도 활동이 원체 활, 활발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좋죠.
네.
그렇지만은 좀 조정을 받아야지 사실 저 상태에서는 좀 부담스럽죠.
음.
예.
음.
신규 투자하기는 저는 부담스러워서.
네. 다시 조선으로 돌아와서 한국 조선해양도 크게 올랐고, 그다음에 현대미포조선도 조금 올랐고요.
예. 음, 예. 음. 이런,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를 좋아하거든요. 현대미포조선.
네.
그러니까 요번에 만약에 조금만 떨어져서 한 칠만 원 정도면 사도 되지 않을까요? 이게 칠만 이천 원. 지금 칠만 사천 원인데 오늘 천육백 원 떨어졌잖아요.
음.
그게 조금만 더 떨어지면 좀 장기적으로 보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음.
이거 십몇만 원 갔던 거는 십삼만 원 정도까지 갔었던.
삼성중공업도 많이 올랐.
예, 삼성중공업도 많이. 이거 무거운 주식인데 요번에 조선주들이 다 좋았죠.
네.
예.
음. 앞으로도 조선주는 좀 괜찮을까요?
괜찮을 가능성이 있죠.
네.
어, 철강값 올라가고 막 그럴 때 좀 부담스럽고 괜찮죠.
네.
이거 실적도 좋고 그러니까는 엘엔지선에 특히 이제 절대적인 그 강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음. 네. 회장님께서 굉장히 잘 아시는 이제 현대차 기아.
음. 그러니까는 지난번에 실적이 원체 좋게 나와가지고 그랬던 거고, 요번에 뭐 리콜 문제도 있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 조정을 받는 것 같은데 저는 괜찮다고 봐요.
네.
이렇게 지금 단기간에 올라갔던 거고 지금보다 조금 더 떨어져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한 이십만 원? 이 정도면? 이거는 네, 한 이십만 원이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이십만.
저기 기아차 같은 경우도 그러는데 기아차는 꾸준히 올라와가지고, 예, 기아는 개인적으로 그래프가 똑같죠.
네. 네.
거의 십일선 아까 그것도 떨어진 것도 이것도 뭐 고점 구만 원이 넘었었는데 조금 부담스럽다 그래가지고 제가 지난번에 팔만 구천 원일 때 다 팔았다 그랬거든요.
네. 음.
팔만 구천 원.
네.
요 날이었던 것 같은데, 요 날 다 팔았는데 이것도 조금 더 떨어지면 메리트가 있죠.
음.
예.
요즘엔 그러면 시장에서 이제 이차전지에 좀 빠지고 강한 섹터랑 약한 섹터는 이제 좋은 쪽은 반도체였던 것 같고 약한 쪽은 이차전지였습니다. 또 다른 데는 좀 어떤 것들이 강하고 좀 약했나요?
그러니까 조금 강했던 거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조선주가 좋았고 엔터주가 좋았고, 예.
네. 엔터.
그리고 약한 쪽은 게임주 쪽이 약했어요. 게임주.
음.
게임주가 조금 메리트가 좀 많이 떨어지고, 이게 장이 슬럼화된다 그럴까? 그러니까 어쨌든 금리 인상을 한 다음에 유동성이 축소가 되다 보니까는 되는 종목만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항상 그래요. 그래서 보통 그러다 보니까 소외된 종목 쪽에는 매수세가 거기까지 갈 틈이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는 지수가 우리가 바닥은 작년 대비해 가지고 근 사백 포인트 정도 올라온 거죠.
네.
이천백오십이고 지금 이천오백오십이 넘다 보니까는.
음.
그런데 작년하고 똑같은 가격대에 있는 종목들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거의 그 전체 종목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거의 안 움직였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어제 나로 삼 차 발사가 되고서 우주항공 관련 주식들도 여러 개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테마성으로 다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올라가는 종목만 올라가요.
네.
그러니까 안 올라가는 종목은 계속 떨어지고 그러거든요.
음. 네.
그래서 투자, 예.
우주항공, 항공, 항공우주.
이런 것도 오늘 하기로 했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따가 발사하기로 했는데. 그러니까 계속 떨어졌다가 여기에서 어제 이슈로 해서 이제 조금 올라갔다가 어제 그 연기가 되면서 이제 다시 떨어졌는데. 그러니까는 별 관심이 없는 거예요. 주식이 직접적으로 쏠림 현상이라 그럴까? 그 선도 세력이라 그럴까? 그러니까는 쏠리는 쪽에만 일부 종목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종목들은 주식시장이 재미가 없다고 할 수가 있죠. 재미.
음.
네, 전체적으로 그래요. 바이오주들도 개별장이에요. 개별장. 그러니까 호재가 있는 종목만 올라가고 그렇지 않은 종목은 별 재미없고
음. 바이오주 중에서는 좀 요즘 좀 쳐다보고 있는 종목은 어떤 게 있으신가요?
없어요. <laughs> 연속성이 없으니까.
왜요?
시세의 연속성이 없어서 시세의 연속성이 없다라는 거는 그거는 아주 중요한 거거든요.
아, 네. 네.
투자자한테.
네.
다시 말해서 후속 매수가 연속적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잠깐 오르면 벼락 맞고, 왜 그 주가 조작 그 문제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영향 때문인가.
음.
좀 올라가면 벼락 맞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는 올라간 주식 쫓아 사기도 어렵고, 그러니까 투자하기가 전체적으로 되게 어렵죠.
음.
예, 주식 투자하기가 지금 어려운 때가 아닌가 싶은 거예요.
음. 아까 말씀하신 게임 섹터에서 엔씨소프트.
어렵죠.
네.
예, 되게 어려워요.
대표적인 또 게임 종목 크래프톤도 좀 오르다가 좀 빠졌.
음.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두들겨 맞아요. 이거 뭔 악재로 나서 어제 급락을 했었거든요.
네.
어제 되게 많이 떨어졌는데 육 퍼센트가 떨어졌나 어제.
네. 어, 많이 빠졌네요.
이 대형주가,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면 이 장대 음봉이에요, 음봉. 그러고서 일단은 여기 지지선이 있으니까는 이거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 요것도 해소하는데 좀 오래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이거 몇 달 걸려가지고 올라간 거를 그래 하루에 이렇게 확 빼버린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를 투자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은 게임주가 개별주란 말이에요. 개별 기업이 좋은 작품을 만들어내서 그게 흥행이 되면, 그러니까 전에 영화 제작사 주식들이 있었거든요.
음. 네.
그런 주식하고 똑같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좋은 게임을 만들어서 인기를 끌면 올라가는 거고, 지금은 전체 시장이 좀 그런 성향이 강해요. 그러니까는 어, 저 회사 괜찮아. 그러고서 믿을만해. 그러고서 투자하기가 뭐하다는 얘기지.
음.
네, 종목을 설명하기도 좀 부담스럽고 불편하고.
네. 음.
지금은 이게 쉽게 말하면 유튜브에 나와서 이렇게 떠, 이게 얘기해봤자 구독자도 많이 안 달라붙어요.
네. 네. 네.
장이 급락을 할 때라든가 급등을 할 때라든가, 지난번처럼 이차 전지 쏠림 현상, 그러면 이차 전지를 안 붙이면은 조회수가 안 나오죠.
네. 뜨거울 때라든가. 조회수가 안 나오죠.
그것도 그런데 지금은 이도저도 아닌, 지금은 진짜 조회수 안 나올 때예요.
음. 음.
그러니까 재미없는 그 악역을 맡아서 지금 나와서 하고 있는. <laughs>
네, 회장님도 유튜브 많이 출연하시는데 유튜브 아주 전문가시네요.
네. <laughs> 아니 이게 심리, 심리지, 심리.
나 너무 잘 알고 계셔서.
주식도 심리, 주식도.
네. 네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이런 장에서 먹는 방법이 있거든요.
네. 네.
그거는 단기 매매.
아,
네, 단기 매매인데 거기도 또 조심해야 될 부분이 되게 많아요. 네.
어, 이런 장에서 먹는 단기 매매 조금만 뭐 알려주고 하시면 그러면.
아, 이럴 때는 급등주를 이제 올라타는 건데,
아, 급등주요? 그러면 뭐 예시만 한 번만 좀 어떤 종목 일단 있을까요? 지, 지난 과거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면.
아, 미래 반도체 아까 보여드린 거 그런 거죠.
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전에 알고 있잖아요.
네.
알고 있으면서 이날 요 갭상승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침에 여섯 시 삼십 분 되면 미국장이 딱 끝나면서 미국장 설명이 쫙 나오잖아요. 그거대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 아침에 미국장이 뭐가 좋았나 이제 그거 보고서 오늘은 뭐가 좋았어요? 엔비디아가 아까 시간에 이십 퍼센트 올라갔다 그랬잖아요.
음.
그러면 엔비디아 관련주 그것부터 일단 찾아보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음.
그러면 그거 관련주 어떤 게 좋을까? 그러니까 오늘은 C랩이라는 회사가 거의 점상 수준으로 상승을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는데 사기 어렵죠.
아이쿠야. 네.
이런 거를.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네.
근데 또 이런 것도 또 다 사는 방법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저는 단기 매매도 능하니까 이런 장에서는 이제 이런 것도 사고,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이 사상 최악의 흉, 흉작이래요.
네. 네. 어.
흉작이고 또 이 곡물 협정이 있는데 그게 뭐 위, 위반을 했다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런 이슈가 있더라고요.
네. 네네.
그러면은 이런 거를 막 이십 퍼센트일 때도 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상한가를 가면은 안 파는 거고, 상한가를 안 가면 파는 거고. 그래서 이제 주로 제가 대회, 대회에서 하는 방법인데, 그래서 상승률 있잖아요. 그거를 쭉 지켜보고 있다가 한 십 퍼센트 이상 올라오고 십 퍼센트에서 급상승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사전에 저 종목은 무슨 주식이고 저 종목은 무슨 주식이고, 저는 주, 주식 투자 경험이 많다 보니까 대부분 종목이 어떤 이슈로 해서 올라가는지를 제가 다 알고 있죠.
네. 네네.
그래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일 때도 사는 경우가 꽤 많이 있거든요.
음.
그 다음에 하는 방법이 이제 이십 퍼센트 넘어서 이십오 퍼센트 돼가지고 상한가를 가면 그냥 놔두고, 상한가가 못 가든가 자꾸 풀린다든가 그러면 거기서 매도를 해버려요.
네.
이제 보통 그런 단기 매매. 이게 요즘에 지금 장이 없을 때, 장에 특별하게 이렇게 저기 재미가 없을 때, 그럴 때 단기 매매하는 그 방법이에요.
음. 네.
네.
음.
근데 이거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네.